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퀴즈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오늘은 저희 다같이 일산에 아이 좀 닥쳐봐 이 새끼들아. 오늘은 저희가 일산에 있는 킨텍스에 가가지고 서코 행사를 즐겨보려고 합니다. 저는 서코를 그 전에 몇 번 가봤지만 이 친구들은 요번에 처음 가보는 거거든요. 전 요번에 가가지고 퀴즈 캐릭터 자캐 코스프레를 하려고 합니다. 시끄러워 씨, 인트로 좀 찍자. 자, 얘들아, 지하철 타기 전에 국룰이 뭔지 알지? 이 거울샷을 찍어줘야 돼, 거울샷.
아니 미스터리잖아. <laughs> 아니 미스터리잖아 그냥.
자, 킨텍스 도착. 오케이. 저기요, 시부키 이 제품으로 혹시 하나 가능할까요? 이 제품. 들어오자마자 하나 일단 건졌습니다. 저기요, 시부키 파자마 장패드. 와, 우리 아빠 차랑 똑같은 카니발이다. 나중에 우리 아빠 차도 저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저기 프라나 수영복 아크릴 하나 사겠습니다. 야, 어딨어 어딨어. 야, 나 기둥 쪽으로 왔어 지금.
찾았다.
진짜 안 보여.
야, 이 자식아, 어디 갔었어?
아니 너 키 존나 작아.
<laughs> 아니 씨.
아니 키가 적당히 작아야 보이지.
야, 보라색 대가리 안 보여?
아니 사람들 키가 더 커요.
안경 닦기. 야, 너 좀 아쉽다, 야.
아,
오, 이천 원 거슬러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와, 티셔츠 하나 건졌다. 저기 혹시 여기 대형 액자 이거 얼마 하나요? 사만 오천 원이요? 변신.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어? 야, 서, 서코 처음 즐기는 사람들.
재밌었고 다리 아프고 한동안 못 일했고.
재밌어서. 오늘 브이로그 끝. 어, 얘들아, 태초마을이야.
아, 이단계 대충.
알았어, 안 할게.
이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아유, 우리가 의리가 있지. 같이 가자.
나만 개이득이잖아.
어, 너 쓰레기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쓰레기가 더 쓰레기 돼?
와.
야, 앞에
아, 걸어 걸어. 다리 아파, 존나 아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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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이씨, 나 여기서 끊을 거야, 이씨.
키고 있니?